안녕하세요. 제가 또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저 말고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인플루언서분들이 1인칭의 주인공이 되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참여하실 참가자가 있는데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성동FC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포 수문장 임우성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 골레이로를 볼 거고요. 가끔 필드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 부분을 보시면 재밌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.
김병지 기대해도 될까요?
네네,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옷이 하나도 없어가지고.
오! 오! 와! <laughs> 김병지, 김병지. 오! 와이! 1쿼터부터 김병지를 보여주셨는데,
네네. 네네네. 타이밍 한번 나와가지고 제가 자신 있게 한번 들고 나가봤고, 제가 직접 나가서 슈팅까지 할 때는 가운데로 때리지 않습니다. 골키퍼가 맞거나 앞에 떨어졌을 때 이 역습에 대한 반응이 제가 안 되기 때문에 나가더라도 구석으로 때리려고.
아! 지금 파울이 불렸는데 끝까지 집중해서 막아내는 모습. 와! 와우!
때려 그냥.
와! 예! <laughs> 와! 아, 이거 기가 막혔다, 이거. 됐다. 와!
Up! Up! 서있지 마! 서있지 마! 서있지 마!
바짝, 바짝, 바짝!
해줘! 해줘 축구! 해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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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케이.
아, 골키퍼 보면은 안 쓰러진다?
확실히 각을 안 줘요.
나는 저거 분명히 쓰러졌을 텐데.
Up! 서 있으면 안 돼. 거기서 서 있으면 안 돼. 오케이. 거기서 서 있으면 안 돼. 제껴치더라도 가야 돼.
아, up이 붙으라는 표현인가 보구나. 골키퍼 지시 따라줘야 돼.
야, 너가 준비해야지. 준비해야지, 새끼야. 뭐 하는 거야.
키퍼 있어. 키퍼 키퍼.
그렇지. 그렇지.
와! 아, 까비 까비. 아, 좋은 플레이, 좋은 플레이.
키퍼!
아, good sense. 아, nice! 아, good.
Up! Up! 처지지 마. 가! 가! 한 번 더 가!
와!
처지지 마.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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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. 키퍼 있어. 키퍼 있어. 버려도 돼. 버려도 돼. 버려도 돼. 버려도 돼. 버려도 돼. 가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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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가줘. 또 가줘. 가야 돼.
와우! 아, my God!
두 명만, 두 명만. 오른쪽 한 발, 오른쪽 한 발, 오른쪽 한 발. 벗어나지 마. 그냥 서 있으면 돼. 거기서 가, 올라가. 빨리 올라가. 빨리 올라가. 빨리 올라가. 밀어내, 밀어내, 밀어내. 빨리 가서 밀어내.
나. 오!
Up! Up! Up!
Oh my God. 와.
가져, 가져. 쳐지지 마. 쭉 가, 쭉 가.
안 돼! 아! 키퍼 good.
강하게, 강하게, 강하게.
방금 flip flap 하지 않았어요? 아, nice. 잘 쌓았다, 잘 쌓았다. 이번 쿼터는 거의 살리셨는데요, 저희 팀을. <laughs> 은평 롯데몰인데 이쪽 동네가 진짜 수준이 높아요.
좀 있네요, 진짜로. 고선 중이다, 진짜로.
<laughs>
화이팅, 화이팅. 가줘야 돼, 가줘야 돼, 가줘야 돼. 나가.
아, nice 킥!
Up, up, up.
와, 잘한다.
가줘야 돼, 가줘야 돼.
아, nice 킥! 아, nice. 나 일어나! 일어나! 와! 아! 까비, 까비, 까비.
바짝, 바짝, 바짝.
오! 와, 솔직히 멋있었다.
그래, 하나 넣자, 하나 넣자. 야, 먹혀도 어쩔 수 없으니까 하나 넣자. 수비 끝.
찬스! 찬스!
와. 야, 잘 나왔다.
우와!
아, 이거 진짜 인정이다, 인정. 와, 나이스. 아, 나이스 게임!